네.
성인 남성한테 새싹보리 추출물을 섭취를 시킨 거예요. 그랬더니 중성지방 수치가 10.4%가 줄고요.
와.
체중이 8.4%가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
어머. 아니, 이거는 단순하게 살만 빠진 게 아니네요.
그러니까요.
제가 고지혈증 전 단계다 보니까 이게 폴리코사놀에 그렇게 관심이 많아가지고 제가 많이 알아봤는데 새싹보리에 폴리코사놀이 이렇게 있다는 건 저는 처음 들었어요.
맞아요.
많이들 모르고 계시겠지만 이 새싹보리가 청열식품, 그러니까 피를 맑게 해주는 식품으로 유명합니다.
아, 그래요?
그게 바로 이 새싹보리에 들어있는 폴리코사놀 때문인데요. 이 새싹보리에는 사탕수수의 1200%가 들어있다고 할 정도로 많은 양의 폴리코사놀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
1200%면은 12배라는 거 아니에요?
네. 네, 맞습니다.
어마어마한 양이죠, 그러면요.
새싹보리에 폴리코사놀이 많다 보니까 뭐 고지혈증, 고혈당 뭐 이런 거랑 연관해서 항상 우리가 이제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LDL 콜레스테롤 있잖아요.
네.
이 LDL 콜레스테롤을 낮춘다고 보고 있고요. 반대로 또 우리가 좋다 좋다 얘기하는 HDL 콜레스테롤, 이 수치를 높이고 중성지방은 낮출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
네.
실제로요. 고지혈증에 고혈당에 있는 동물한테 새싹보리 추출물을 12주 동안 매일 섭취시킨 거예요. 그랬더니 LDL 콜레스테롤이 40%가 줄고요.
와.
혈당이 39%가 줄어든 연구 결과가 있어요.
이야, 엄청나네요.
네, 또 새싹보리가 혈관에 좋은 이유가 바로 미네랄 때문입니다. 이 새싹보리에는 다양한 미네랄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미네랄이 풍부한 물을 자주 마시면 혈압을 조절을 해줘서 혈관 건강에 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
우리가 평상시에 먹는 생수에도 미네랄이 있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새싹보리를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이해가 쉽도록 이 전구의 밝기를 통해서 미네랄의 함유량을 비교해 볼 수 있는 간단한 실험을 준비를 해왔는데요.
네.
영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실게요. 전구의 불도 확연히 밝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진짜 신기하다.
이야, 이 미네랄이 이렇게 달라지네, 진짜.
이렇게 미네랄이 풍부한 어린 새싹보리 잎을 섭취를 해주면 우리 몸에 부족한 미네랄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
저는 아직까지는 큰 질환 없이 그래도 혈관도 좀 건강하고 몸매도 그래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.
아유, 부러워요, 그래서.
네.
수현 씨가 지금 젊으니까 안심하겠다는 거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
아, 왜요?
절대 안 되는 생각이에요. 이런 생각이에요. 젊다고 안심하면 안 되는 게요.
2019년에 비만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 수 1년 만에 52%가 급증했다 그래요. 게다가요, 이 최근 10년 동안의 통계를 봤더니 20대에서 30대 여성에서의 그 초고도 비만율 4배 이상이 증가한 통계가 있어요.
이야.
근데
네.
네.
문제는 이런 상태를 방치했을 때, 이런 비만을 방치했을 때 생길 수 있는 일 궁금하시죠?
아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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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바로 미라클 극장으로 준비했습니다.